백구십이었나? 이백이었나? 얼마인지 기억이 안 나네. 하여튼 얘가 황소개구리가 돼요. 황소개구리. 얘는 아직 진화를 덜 했어. 더 진화해야 돼, 개구리. 내가 항상 하는 자리에서 해야겠다. 오늘 방송 끝. 어, 안 나와, 안 나와. 그만. 이제 잘, 이제 오늘은 더 이상, 우, 어, 그 뭐야. 오늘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. 다음에 또 만나요. <laughs> 이거? 블레이드 마스터 이거구나. 뭐 물었는데 안 갈래. 귀찮아. 어. 아주 난리가 아니구만, 난리가 아니오. 이거 뭐야 이거. 뭐 물었는데. 어! <laughs> 아, 이게 뭐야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니, 아니, 이거 뭐야 이거. <laughs> 아, 이거 뭐야 이거. 아니, 물고 있길래 그냥 와서 걷었는데. <laughs> 아, 그거 상점 갔다 오니까 트로피. 어이가 없네요 정말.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아, 덕분에 이거 채웠네.